안녕하세요, 솔향산행입니다. <laughs> 예, 오늘도 제가 잠시 짬산행을 나왔습니다. 여기 짬산행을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시방이 두 개가 아주 딱 연그렇습니다. 지금 얘네들이 이제 봄 되면 터지겠습니다. 예. 곧 터지기도 하겠네요. 곧 벌어지겠네요. 옆이가 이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 옆이가 벌어졌네요. 벌어져서 벌써 털어진 것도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부러 털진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겨울이라 어디로 저 제대로 박힐 데가 없습니다. 눈이 쌓여서. 그래서 제가 얘는 털지 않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얘가 시방입니다. 여기서 백 개가 나올지 오백 개가 나올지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. 자, 여기도 또 하나 있고요. 여기도 있고, 여기가 시방이 많이 달렸네요. 제가 잠시 짬산행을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 엊그저께 왔던 자리 그 옆입니다. 엊그저께 왔던데 옆인데 제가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그날 이렇게 보고 갔는데 다 보질 못해서 시간이 없어서 보질 못해 가지고 제가 다시 다시 왔어요. 아, 여기, 여기는 이렇게 물 내려가는 개울 똘 옆입니다. 개울 똘 옆이라 난초가 많이 나와요. 여기가. 여기가 제가 먼저 말씀드렸죠. 여기서 조그마 떼장으로 하나 떴다고요. <laughs> 이제 올해도, 올해도 하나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요, 올해도 하나 여기서 떼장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제가 뭐 작년에도 여기서 했는데 올해라고 또 안 나오겠습니까? 계속 나오다 보면 오 년은 나오겠죠. <laughs> 오 년. 왜 좌우지간 아우, 야, 소가, 소 같기도 하고, 이렇게 보면 얘가, 아이고, 약간 소 같더니 아닙니다. 반이 들은 것 같아서 <laughs> 눈이 아주 희둥가려졌죠. 반이. 자, 반이 눈이 희둥가려졌었는데, 아, 이렇게 이런 밑에도 이렇게 있고, 어, 어디 보자. 아, 얘는 약간의, 약간의 산만기가 약간 물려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참말로. 어떻게 잘 보입니까? <laughs> 아이고, 참, 그래도 눈에 하나 보여줍니다. <laughs> 시원찮은 거, 시원찮은 거 눈에 하나 보여줬어요. 예, 얘는 돌아다녀 보고 없으면 가지고 가고 있으면 안 가져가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참. 아, 여기도 아주 얘가, 나는 얘가 뭐 호가 드는 줄 알았습니다. 가운데, 가운데로 호가 드는 줄 알고 또 얼른 봤습니다. 아, 자, 어디간 짬산행 나오면 재미납니다. 왜냐면은요, 빨리빨리 봐야 되니까, 빨리빨리 봐야 되니까 재미나요. 아, 이쪽으로는 난초가 이렇게 쫙 있어요. 예? 이렇게 제가 엊그저께, 와, 여기 시방이 몇 개나 붙어 있네요. 예쁘게. 와, 또 얘가 효자, 효자네요. 얘가 얘가 효자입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많이 씨가 이렇게 얘는 네 개나 붙었네요. 네 개 씨를 다 털었습니다. 이렇게 네 개 씨가 다 털렸어요. 아, 얘는 안 털리고요. 얘는 안 털리고 얘네들은 다 털어졌습니다. 아이고, 건드리면 안 되죠. 왜냐하면 지금 추울 때라, 지금 추울 때라 제가 봄에 그때 안 털렸으면 털어서 제가 산 위쪽으로, 위쪽으로 제가 털어서 잘 이제 젖어 놓겠습니다. <laughs> 위쪽으로 씨방이 많이 붙었네요. 저렇게 붙어줘야 번식도 펑펑 펑펑 하고요. 번식도 펑펑 하고 그렇습니다. 자, 어디 볼까요? 여기는 제가 어제 그제 잠깐 들렸던 데입니다. 근데 제가 시간이 없어 자세히 못 봐가지고 다시 왔어요. 다시 다시 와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다시 와가지고요, 보고 있어요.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? <laughs> 제가 인사 드렸나 안 드렸나도 모르겠습니다. 정신이 없네요. <laughs> 벌써 한 살 더 먹었다고 그러는 건가요? <laughs> 어쩐 건가 모르겠습니다. 아, 난초들 많습니다. 아주 대박입니다. 대박. 근데 다 토끼들이 막 다 고라니 토끼들이 <laughs> 다 찹찹을 많이 했네요. 어허. 자, 누가 와서 산에 와서 누가 다 보았습니다. 산에 와서 다 보았어요. 얘는 얘는 끼가 좀 있는데 토끼가 뜯어먹어 가지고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은, 아, 어떻게 끼가 있어 보이나요? <laughs> 끼가 있어 보이면 구독자님 봄에 와서 가져가세요. <laughs> 봄에 와서. <laughs> 자, 또, 또 보겠습니다.
이쪽이 잎들은 다 카랑카랑합니다. 잎들은 좋은데 잎이 좋은 데서는, 잎이 좋은 난초에서는 이렇게 무늬가, 무늬가 잘 안 보여요. 잎이 두꺼우면 무늬가 잘 안 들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후발로 들어옵니다. 약간 후발. 무늬가 두꺼우면 약간 후발성으로 들어와요. 이런 변들은, 이런 변들은 좀 이쁩니다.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좀 이쁜데, 그 이쁜 것은 이쁜 것이고 <laughs> 눈을 한번 힐링을 좀 시켜줘야 되는데, 아, 얘들이 안 시켜주네요. <laughs> 얘네들이 안 시켜줘요. 어디 보자. 아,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오, 어떠세요? 뭐가 보입니까? 아, 끝에 산반이, 산반이 보입니까? 약간? 자요? 아이고, 근데 너무 야리꾸리 해갖고 좀 그렇네요. 예. 너무 야리꾸리해서 <laughs> 저, 저 어디간 들긴 들었습니다. 예. <laughs> 들긴, 들긴 들었어요. 아이고 참. 눈이 이렇게 허야니 아직도, 아직도 멀었네요. 눈 녹으려면은, 눈 녹으려면은 멀었습니다. 어디 보자. 자요. 아이고, 오, 얘 봐라. 이야, 이거 자세히 보면은 산반 같지 않아요? 산반, 놓고 산반 같은데. <laughs> 아닌가? 아닌가? 아닌가, 긴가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, 어떻게 생각하시나 모르겠어요. 어허, 참. 아, 아직도 얼은 게 덜 녹았습니다. 얼은 게 덜 녹아서, 얼은 게 덜 녹았어요. 아직. 얼은 게 덜 녹아서 뭐 산반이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두겠습니다. 예. 아. 여기도 약초를 심으려고 전부 다, 아, 약초를 심으려고 전부 다 벌목했습니다. 여기요. 전부 다 벌목했네요. 약초를 심으려고요. 자, 어디 볼까요? 아, 얘는 어떻습니까? 자요. 아이고, 얘를 보다 보니까, 얘를 보다 보니까, <laughs> 얘를 보다 보니까 얘가 보이고 얘가 <laughs> 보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님들 눈을, 눈을 자꾸 즐겁게 해주셔야 될 텐데 박 터졌다는 것이 안 보이네요. 박 터졌다 할 것이. 아이고, 이런 보세요. 이런 데에 그냥 극항 중화비로 그냥 푹푹 들어가야 <laughs> 그래도 그래도 좀 대박 터졌다고 한번 해보죠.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이고 참. 음, 요새 뭐 난초가 좋은 거 안 보이니까 헛소리도 다 해요. 헛소리도 다 해요. 네. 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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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잔. 하하. 와, 난 얘가 깜짝 놀랐네요. 여기, 여기, 여기 노랗게 보이길래, 위쪽으로, 위쪽으로 노랗게 보이길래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난초는 무지 같은데도 녹이 차서 반이 안 보였을 뿐이지 신화에는 탁 묻어나올 수도 있습니다. 항시 염두에 두셔야 돼요. 그것을. 올 신화나 작년 시, 참 작년 신화에는 없다가도 발전이 콱 되면서 색감이 탁 터져 나오기도 합니다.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그렇게도 나오는 것도 여러 개 봤습니다. 그래서 항시 항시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이런 대주에서도 보면 대주에서도 보면 호가 나옵니다. 호가요. 대주에서도 호가 나와요. 그게 칠침 생강근이 형성될 때 혼자 된 것이 아닙니다. 혼자 된 게 아니고, 혼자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개가 나와서 이렇게 대주로 이루어졌습니다. 그냥 합쳐, 합, 합, 합해져 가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. 아, 참 아주 골도 깊죠. 골도 깊고 서성도 뛰고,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서성이 그렇게 뛰질 않는데 특이하게 또 서성이 뛰는 게 있네요. 근데 뭐 서성 뗐다고 다 가져가면 그거 안 되죠. 그리고 예쁜 것도 나오지도 않습니다. 그거 가지고 가봐야 또, 예, 그 저도 좀 딱 뭐가 보여야 보여야 그래도 발전성이 있어 보여야, 예, 또 되는 거죠. 야, 이렇게 이렇게 있긴 한데, 이렇게 있기는 합니다. 있기는 해요. 자, 그러면 제가, 아, 이렇게 대주가 있네요. 대주를 아, 봐보세요. 어우, 아주 아주 멋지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또 눈만 즐겁게 하고 가겠습니다. 눈만 즐겁게 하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그, 아, 눈만 즐겁게 하고 가게 생겼네. 와, 또 진짜 완전 폭란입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완전 폭란. 아, 짱짱합니다. 저런 거는 그냥 갖다 키워도 뭐 무늬종 아니어도 그냥 키워도 이쁩니다. 이 난초는 이제 그런 재미 저런 재미로 다 자기 취미가 틀리는데 취미가 틀리는데 이제 어떻게 잘 보는 데에 따라서 다 각도가 틀려집니다. 아이고, 자요. 와. 아, 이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뭐 좋은 게 안 보이고 또 일도 그렇고 부지런히 또 가야죠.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항시 행복하세요. 또 궁금한 점은 항시 문자 연락 주시고 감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